Oh my god, 술 끊은 지 88일째.
팔땡!
자, 추석이야 이제.
내일만 출근하면 쉰다. 연휴가 되면 술을 빼놓을 수가 없지. 여보, 돌이켜봐. 명절 때 어땠는지.
이모부랑 꽤 한잔 했던 것 같아.
그래서 금주인으로서 명절에 대비하는 자세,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볼까? 아, 오빠 오랜만에 만났는데 술 안 마셔? 같이 마셔야지.
자네 이거 한 잔 받게.
어른이 주는 술 안 받을 거야!
나 혼자 마셔야겠구만.
<laughs>
자네 술은 좀 하는가? 아니, 저 술 못합니다. 그러면 아, 술을 마셔봐야 자네가 좋은 사람인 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한 잔 받아.
아, 약간 테스트.
아니요, 술을 못합니다. 그러면 자네 술 마시면 실수하나?
주사가 있나? 술 먹으면 욕을 하나?
마셔보게. <laughs> 결국에 벗어날 수가 없는 굴레에 빠졌다.
명절에는 그냥 각자 집에 있어.
사회적 인식이 빨리 변해서 술 없이도 재밌게 놀 수 있다는 거를 알았으면 좋겠다. 술 없이도 풍성한 한가위를 보내고 싶다면 구독!
구독.